2024년 오지도 않았는데 벌써부터 쉬고 싶죠. 그런데 현실은 무한 출근. 지금부터 우리가 언제 제대로 쉬면 될지, 김 부장님 눈치 피해서 언제 연차를 쓰면 개꿀일지 아주 그냥 싹싹하게 정리해 두었으니까 한눈 팔지 말고 초집중 하시죠. 2024년은 4년 만에 돌아오는 윤년으로 2월 29일이 생기면서 총 366일이 되는 청룡의 해 갑진년입니다. 366일 중 과연 총 며칠을 쉴 수 있을까요? 바로 119일입니다. 약 3분의 1을 쉬게 되다니. 그럼 2024년 공휴일 쭉 같이 보시죠. 아, 이거 알겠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 황금연휴가 언제가 되느냐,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요? 자, 딱 들어갑니다. 공식적으로 3일 이상 쉬는 연휴는 5번입니다. 이게 연휴 끝이라고? 아닙니다. 우리에겐 가장 중요한 연차, 휴가 꿀조합이 있습니다. 이 꿀조합으로 잘만 맞추면 최대 134일까지도 가능할 수도? 어떻게 하면 현명하게 최대한 뺄 수 있는지 1월부터 샅샅이 파헤쳐 봅시다. 만약 내가 연차를 자유롭게 쓸 수 있다면 1월 아주 그냥 달력이 춥습니다. 그래서 따뜻하게 1월 2일을 휴가로 하루 붙이면 12월 30일부터 1월 2일까지 4일을 쉴 수 있습니다. 2월에는 명절일 설날이 있습니다. 2월 8일 또는 13일 중 하루를 붙이면 2월 8일부터 2월 12일까지 5일을 쉴 수 있습니다. 까치까치 설날은 명절이자 첫 긴 연휴를 보낼 수 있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3월에는 3.1절 국경일이 있습니다. 3월 4일 하루를 붙이면 3월 1일부터 3월 4일까지 4일을 쉴 수 있습니다. 3월 1일 3.1절은 한국의 독립을 선언한 날로 민족의 독립을 염원합시다. 4월 10일 제22대 국회의원 선거가 있습니다. 4월에는 어딘가 연차를 쓰기가 애매합니다. 4월에는 공휴일이 없을 뻔했지만 그래도 우리나라 미래방향 결정에 중요한 사람들 뽑는 선거 꼭 참여합시다. 5월은 잘 조합을 해야 하는데 5월 1일 근로자의 날에 쉴 수 있는 근로자들은 5월 2일 3일 휴가로 쓸 수 있다면 5월 1일부터 5월 6일 대체 휴일까지 6일이나 길어질 황금연휴가 됩니다. 5월 5일 어린이날, 8일 어버이날, 15일 부처님 오신 날, 스승의 날 등 5월에는 많은 날들이 있습니다. 6월 징검다리 연휴로 아주 그냥 딱 써야 할 날이 있는데 바로 6월 7일입니다. 7일 하루를 붙이면 6월 6일부터 6월 9일까지 4일을 쉴 수 있습니다. 6월 6일 현충일은 국토방위 목숨을 바친 이의 충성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7월 와우! 없습니다. 대신 7월은 강제휴가라도 써서 파리 올림픽이라도 다녀와야겠습니다. 100년 만에 파리에서 개최하는 하계올림픽입니다. 파리에서 대한민국을 외쳐봅시다. 8월, 7월 못 쉬었으니 8월 무조건 쉬어야 하는 징검다리 연휴입니다. 8월 16일 하루를 붙이면 8월 15일부터 8월 18일까지 4일을 쉴 수 있습니다. 짧은 여행 기간인 만큼 여행 예약 서두릅시다. 9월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궁극기 쓸 때가 왔습니다. 2024년 최고의 황금 연휴를 만들 수 있는 달입니다. 9월 19일, 20일 이틀을 붙인다면 9월 14일부터 9월 22일까지 무려 9일의 황금 연휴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가족들과 함께하는 추석도 보내시고 자신만의 행복한 시간을 마음껏 즐기세요. 10월 퇴사 각 잡고 연차 제대로 또 내면 아주 황금 연휴가 연달아 가능합니다. 10월 4일, 7일, 8일 붙인다면 10월 3일부터 10월 9일까지 7일간 황금 연휴를 보낼 수 있습니다. 너무 무리다 싶으면 4일 하루 정도만 투자해도 4일의 연휴를 보낼 수 있습니다. 10월 3일은 개천절로 단군이 개국한 날을 기념하고 10월 9일은 한글날로 우리 위대한 세종대왕의 훈민정음 반포를 기념한 날입니다. 11월, 9월, 10월 달려도 너무 달렸죠? 그래도 또 쉬고 싶긴 한데 12월 25일 성탄절 앞 뒤중에 2일을 붙일 수 있다면 5일간의 연휴를 보낼 수 있습니다. 해피 크리스마스! 다시 한번 황금 연휴만 빠르게 정리해보겠습니다. 2월 8일부터 2월 12일까지 5일을 쉴 수 있습니다. 3월 1일부터 3월 4일까지 4일을 쉴 수 있습니다. 5월 1일부터 5월 6일까지 6일을 쉴 수 있습니다. 6월 6일부터 6월 9일까지 4일을 쉴 수 있습니다. 8월 15일부터 8월 18일까지 4일을 쉴 수 있습니다. 9월 14일부터 9월 22일까지 9일을 쉴 수 있습니다. 10월 3일부터 10월 9일까지 7일을 쉴 수 있습니다. 12월 21일부터 12월 25일까지 5일을 쉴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이 영상 보고 당당하게 연차를 내신 분들은 집에서 영원히 쉴 수도 있습니다.